안녕하세요. 푸드 스타일리스트 오용은입니다. 5월이 제철인 관자 샐러드를 만들어 LeCreuset 멀티볼에 담아볼게요. 관자 샐러드에 들어가는 재료는요. 관자, 베이비 채소, 치커리, 자몽, 소금 후추가 들어갑니다. 드레싱 재료는요. 올리브오일, 다진 양파, 자몽 zest, 자몽즙, 소금 후추가 들어갑니다. 관자 샐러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먼저 관자를 준비해 주시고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얇게 슬라이스해서 관자를 준비해 주시고 소금하고 후추를 뿌려서 살짝 간을 해주신 다음에요. 오일을 두른 달군 그릴팬에 굽도록 하겠습니다. 겉이 노릇해질 때까지 이렇게 앞뒤로 구워주시면 돼요. 자몽은 소금으로 이렇게 문질러서 깨끗이 세척해 주신 다음에 zest 칼로 zest를 좀 만들어 볼게요. 껍질 얇게 이렇게 갈아주시고요. 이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몽 즙을 좀 낼 건데요. 한 자몽 절반 정도 준비하셔서 한 두세 조각 정도는 이렇게 즙을 내주시고요. 이렇게 즙을 내서 준비해 주시고요. 나머지는 얇게 슬라이스해서 샐러드에 관자와 함께 넣도록 할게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아까 짜놓은 즙에다가 자몽 zest, 올리브유, 다진 양파, 그리고 후추, 소금을 약간씩 넣으신 다음에 섞어주시면 자몽 소스가 완성이에요. LeCreuset 멀티볼에 준비하신 치커리와 그다음에 베이비 채소를 좀 섞어서 고루고루 담아주시고요. 구워놓은 관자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쭉 올려주시고, 그리고 미리 슬라이스 해놓은 자몽도 함께 올려주신 다음에요. 만들어 놓은 소스를 같이 곁들여서 뿌려주시면 돼요. 관자 샐러드가 완성되었습니다.